개교 이십 주년 기념 행사가 민석도서관에서 있었습니다. 총학생회 주최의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이 고원벌 포커스의 배현주입니다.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은 활동이요, 시간을 견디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안일함이라는 말이 있듯이 학우 여러분도 다시 한번 시간의 중요성을 생각하길 바라며 이천십이 고원벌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개교 이십 주년 기념 행사로 명사 초청 토크 콘서트가 지난 칠 일 우리 대학 민석도서관 국제세미나실에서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조유진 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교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지난 칠 일에 열린 명사 초청 토크 콘서트에는 주한 일본 대사 무토 마사토시가 첫 번째 손님으로 초청됐습니다. 무토 대사는 이날 발표 시간에 일본과 한국은 특별한 관계의 나라라고 말하면서 최근 일본의 위상이 떨어지고 중국의 국제적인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보다는 일본어를 배워 한국과 일본 사이의 특별한 경제 관계에 참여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열린 토크 콘서트에는 정치, 경제, 그리고 한류 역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총 서른다섯 개 정도의 질문들을 사전에 접수받아 장제국 총장과 무토 대사가 대담을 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무토 대사는 한국과 일본의 경제를 비교해 설명해주며 일본에서는 모든 제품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오히려 적자가 생기는 데 반해 한국은 정말 마케팅을 잘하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시도로 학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은 이번 행사처럼 학우들에게 유익한 행사가 많이 열리면 좋겠습니다.
제십팔 회 동서미술실기대회가 산학협력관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전국의 고교생이 참여하는 이번 대회를 저희 고원벌 포커스가 짚어봤습니다.
올해로 십팔 회째를 맞는 동서미술 실기대회가 우리 대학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동서미술 실기대회는 Top ten and to the World의 기치 아래 우수한 디자인 인력을 발굴 육성하고자 하는 것이 이번 대회의 취지입니다. 실기 장소는 민석스포츠센터와 디자인홀, 그리고 뉴밀레니엄관 등 교내의 각 건물들이 실기 장소로 정해졌습니다.
아, 미술 시작하고 처음 참가하게 됐는데요. 아, 좀 떨리고요. 사람들 많아서 좀 무섭고 대상 어떻게 탈지 궁금하고 떨려요.
이번 대회의 대상 수상자에게는 본교 디자인학부 입학 시 실기점수 십 퍼센트의 가산점이 부여되며 사 년 동안 등록금이 면제됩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한 고교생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총학생회 주최의 체육대회가 지난 십 일과 십일 일에 있었습니다. 학우들의 활발한 참여로 뜨거웠던 그 현장, 저희가 다녀왔습니다.
교내 운동장에서 지난 십 일과 십일 일 이틀간 제이십 대 총학생회 주최의 체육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공동체 의식 함양과 학과 내 네트워크 형성, 그리고 학부 간의 친목 도모를 목표로 진행됐습니다. 참가 학부는 경영학부, 국제학부, 관광학부 등 총 열다섯 개의 학부가 참여해 축구와 피구, 릴레이 등 여러 종목에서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학우들은 자신이 속한 학부가 승리하길 열심히 응원하며 고민과 걱정거리를 잠시 잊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으로도 학부 간에 서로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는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팔 일과 구 일 양일간 엔지오 주최의 장기기증 캠페인이 우리 대학에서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우리 대학 산학협력관 대강당 일대에서 사랑의 장기기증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 캠페인이란 장기기증은 생존 시에 가족을 위해 건강한 장기를 나눠주고 세상을 떠날 때에 더 이상 필요 없는 각막을 기증하는 운동입니다. 뇌사로 갑작스런 죽음을 맞게 될 때에는 장기 기증을 통해 최대 아홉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신을 희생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이런 뜻깊은 캠페인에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주 인사에 대해서는 대학가에서 자취하는 학생들의 가장 큰 고민인 월세 문제에 관해서 다뤄봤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보근 기자입니다.
학생들로 붐비는 우리 대학의 대학가. 하숙을 비롯한 원룸과 오피스텔 등 방을 세놓는다는 광고판과 전단지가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전세보다는 매달 돈을 내야 하는 월세가 대부분입니다.
예, 요즘에 부동산 그 임대차 시장에서 전세보다는 월세가 훨- 어, 월등히 많은 경향입니다. 이유로는 주된 이유로는 그 시중금리가 오 퍼센트 이하로 낮으니까 대부분의 그 임대인들이 그 전세보다는 그 월세를 받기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은 금리 차이가 거의 은행에 비해 가지고는 월세가 배 정도 되니까 뭐 누구라도 그렇게 할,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신입생과 재학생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학가의 특성과 최근 들어 대학가에서 자취를 희망하는 일반인까지 몰려 싼 방 구하기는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제가 부모님한테 받는 용돈이 거의 오십만 원 정도인데 제가 자취를 하면서 월세비로 나가는 돈이 삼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어, 삼십오만 원을 내고 나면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아르바이트를 부득이하게 구하게 됐는데요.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다 보면은 이제 수업에 지장이 되게 되고.
월세라는 큰 부담이 우리 학우들의 또 다른 고민거리가 된 것입니다. 통계청의 소비자 물가 지수에 따르면 지난해 월세는 전년도보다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삼 퍼센트를 기록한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십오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입니다. 특히 대학생과 신혼부부 등 젊은 계층이 주로 거주하는 원룸의 상승률이 가팔랐습니다. 오피스텔과 단독주택은 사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였으며 연립과 다세대 주택도 삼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대학가 대부분의 원룸이 소형주택이며 이런 소형주택을 중심으로 가격이 오르면서 그 부담은 고스란히 대학가 거주자들이 지게 된 것입니다. 물가 상승을 비롯한 내수 경제가 침체화된 지금 급등한 전셋값으로 월세를 찾을 수밖에 없는 대학생들의 한숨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원벌 인사이트 전보근입니다.
오월 셋째 주 날씨 정보입니다. 이번 주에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십사 일인 월요일에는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으나 동해안 지방은 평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이번 주 생활 기상정보에서는 일교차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더운 오후 날씨와 쌀쌀한 밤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큰 주간에는 아침 저녁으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겉옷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행사가 많은 요즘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원벌포커스 날씨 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십이 고원벌포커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